안녕하세요. 쎄미TV입니다. 이번에는 부산 대저캠핑장 D사이트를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서부터 D1번입니다. 이 캠핑장에서 제일 많은 사이트를 가지고 있는 게 D사이트이고요. D1번과 D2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어요. D2번입니다. D사이트는 10 곱하기 10이고 가격은 25,000원입니다. D3번이고요. 소화기가 있고 옆에 나무가 있어요. 사이트는 잔디블럭이고요. 그래서 구멍에 잘 맞춰서 팩을 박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D4번 옆에는 가로등이 있고요. D4번입니다. 여기는 모든 사이트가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크기만 좀 다를 뿐이지. D4번과 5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고요. D5번 사이트입니다. D6번이고요. 옆에 나무가 있네요. 그래도 뭐 딱히 여름에 그늘이 생기는 것 같진 않아요. 그 다음에 D7번이고요. D8번 앞에 맨홀이 많이 파져 있어서 덜컹거리겠어요. 그 다음에 D8번과 D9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고요. 저쪽이 D9번입니다. 이쪽은 D10번이고요. 사람들이 많아요. D10번과 D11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고요. 저 앞쪽에 다목적 광장과 편의시설들이 보여요. 여기는 나중에 추가로 촬영한 부분이라 사람들이 꽉 찼네요. D12번이고요. 바람도 꽤 불기 시작했어요. 차가 많아가지고 좀 촬영하기에 애로사항이 있기는 하네요. D13번이고요. 옆에 소화기가 있고 나무가 있네요. 그리고 D14번, 14번과 D14번과 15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고요. 배전판 간격이 넓어서 D사이트의 경우에는 진짜 30m 릴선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D16번이고요. 사이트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가지고 번호 찾기가 쉽지는 않네요. D16번과 D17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고요. 저 앞쪽으로도 넓은 광장들이 보여요. 여기는 아이들이 뛰어놀기 참 좋은 것 같아요. D18번이고요. 그 옆에 커다란 나무도 있네요. 이게 그늘이 되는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D19번. 여기는 D20번. 차만 한 대 덩그러니 서 있네요. D20번과 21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고요. 여기는 D21번입니다. 번호 순서가 엉켰지만 가운데 부분을 먼저 볼게요. D29번이고요. D29번과 D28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어요. 여기는 번호를 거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22번부터 29번까지 볼게요. 28번이고요. 저쪽에 건너편에 도시가 보여요. 야경이 그래서 좋답니다. D27번이고요. 그 다음에 27번과 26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어요. D26번이고요. 그 다음 보이는 게 D25번, D24번이고요. D24번과 D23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고요. D22번까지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개수장하고 편의시설들이 옆에 있어요. 여기 D22번 옆에는 소화전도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와서 D30번, D31번 소화기가 있고요. 여기도 편의시설 근처네요. D31번과 D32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고요. 옆에 소화기도 있네요. D32번입니다. 사람들이 많으니 남의 살림살이도 다 구경하게 되네요. 다음에 D33번입니다. 여기는 아직 안 들어왔고요. 뒤쪽에 광장도 넓고 아이들 뛰어놀기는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진짜. 그 다음에 D34번. D34번과 D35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고요. 여기 벤치도 있고 쉴 곳도 있고 그러네요. 그리고 앞쪽에 보이는 곳이 D36번입니다.
다시 자리를 이동해서 D37번부터 볼게요. D37번이고요. D38번, D38번과 D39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어요. D39번이고요. D40번입니다. 옆에 소화기가 있네요. 저 뒤로 도시가 보이고요. 그래서 야경이 좋은 곳입니다. D41번이고요. D41번과 D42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어요. D42번 전체 모습이고요. 옆에 소화기가 있고 D43번 또 길이 있네요. 저 뒤로도 자전거 길이 있는 모양이에요. 건너서 D44번 옆에 소화기가 있고 D45번, D45번과 D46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어요. 45번 보고요. 여기에 배전판이 있고요. D46번, D47번, D47번입니다. D48번, 47번과 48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고요. 여기가 우리 자리예요. 그 다음에 49번, 49번이고요. 옆에 소화기가 있고요. 전체 모습이 그래도 넓어요. D50번 소화기가 옆에 있고 뒤쪽에 무슨 공사를 하는지 있고, 그 다음에 D51번, 50번과 51번 사이에 배전판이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D52번입니다. 사이트 선택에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